이거 손패 너무 좋은데? 응? 나는 진정한 태양신 관련해가지고 나 그거 영상 만든 게 없었을 텐데? 내가 그거 리뷰했었나? 근데 은근히 라이제올이 다음 턴 모기가 빡세요. 얘네가 필드가 부서졌을 때 이거 복구가 잘 안 되더라. 초동 잡을 수 있는 확률도 너무 적어가지고 미리 구축해둔 필드 다 터지면은 그 뒤에 잡는 게 거의 대부분이 패트랩이더라고요. 좀 아쉬워 라이제올이. 아, 다시바용에서는 그거 언급했었죠. 그거 뭐였지? 그 오직 신만이 공격할 수 있는 그, 아, 진정한 태양신 맞다. 이러면 다크나이트 랜서로. 근데 잠깐만, 아, 여기 있구나. 묘지에 프라모덱시즈 있으면 됐지 뭐. 자, 이대로 엔드. 카암도 있고 지명자도 있고 그 다음에 다크나이트 랜서로 장착한 다음에 잡아먹을 수도 있고. 준비 완벽해요. 오 쉣. 아이씨, 준비가 뭔 소용이야 이게. <laughs> 아이씨, 야, 이건 너무하지. 잠깐만요. 근데 이거 설마 혹시 명추리 한 번으로 덱이 없어지나요? 설마 이거 4레벨 또 하나의 카드가 덱 맨 밑에 있어가지고 이 모든 게 다 갈린 다음에 이게 한 장이 나와가지고 게임이 터져버리는 설마 그런 내용인가요? 설마, 아니, 야, 이게 가능해요? 3, 2, 1. <laughs> 아니, 누가 4레벨을 두 개만 넣으래? 백설이라도 넣었어야지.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아, 상대 덱이요. 네.
아, 그래도 우라라가 패에 없었으면은 이건 우라라가 한번 탱킹을 했겠다. 이게 뭐야. 아, 근데 맞아요. 이게 워크라이를 모르는 분은 메인 1 배틀에 진짜 어떻게든 목숨 걸고 얘네를 뚫어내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번에 춘장님은 가볍게 메인 2까지 뭐? 아, 너무 올바르게 대처하는 대표적인 좋은 사례였어요. 사실 이거 나는 이거 주랑 만났을 때 기도했어요. 제발 저 녀석이 몰라달라. 이거를 알면은 대처하는 구간이 있거든요. 워크라이가. 제발 몰라달라 기도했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전개 넘기고 자, 이 상태로 끝냈고 일단 포형 먼저 쓰고 봐. 일단 저놈들부터 무효하고 봐. 자, 저는 제발 여기서 상대가 모르기를 기도했습니다. 제발 저걸 안 쓰길. 근데 끝까지 안 쓰더라고요. 메테오라곤이 떨어지는 순간까지 이걸 안 쓰더라고. 자, 메테오라곤의 숨겨진 효과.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다. 이걸 모르더라고요. 그리고 공격력이 점점 올라갑니다. 이거를 필마를 잘 읽고 워크라이가 뭐 하는 덱인지 알았으면은 대충 필마 발동할 때 메테오 떨궈가지고 뽀개거든요. 근데 그거를 못했어. 자, 이거 효과 무효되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자괴한 다음에 뭔가 하려고 했을 텐데 이미 그 몬스터 효과는 메테오라곤에 의해서 무효. 자, 그리고 이거 진짜 힘들었습니다. 자, 역시 워크라이는 이 쌈마이 증원이 최고죠. 이거였거든요. 상대가 로망이라고는 1도 없는 락슝적 덱이어가지고 고생 좀 했습니다. 자, 얘들은 전부 다 드래곤이 됐어요. 전사라는 값을 잃고 용이 돼가지고 게다가 레벨까지 잃어버렸어요. 큰일이에요.
여기서 이거를 특수소환하고 여기서 융합하더라. 와, 퓨전 드래곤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자, 이게 지금 포영을 찍었잖아요. 포영이 내가 여기서 포영을 누구한테 찍어야 되나 하고 살짝 고민했는데, 자, 얘에다 찍으면은 얘네가 드래곤이 아니라 다시 전사가 되죠. 이렇게 되면은 얘네가 전투를 완료했을 때 전사족 땅속성 몬스터가 전투를 실행한 데미지 계산 후에 발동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네는 드래곤이랑 종족값이 있으면 안 됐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가 아니라, 그래서 얘를 무효한 다음에 포티아 발동. 그렇죠. 전사로서 해야 될 일 완수해야 되는데 용이 되면 안 돼. 자, 가토스 장착됐고 포티아도 장착됐고. 야, 진짜 절망적이더라 이거. 근데 여기서 파괴검사의 요람 효과 때문에 얘가 파괴됐어. 지금이 기회였어요. 자, 전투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다. 저쪽 카드들은, 저쪽 파괴검 카드들은 전투 효과로 파괴 안 되고, 자, 이제 여기서 웬토랑 메테오라고는 얘네 듀오가 어마어마한 일을 해냅니다. 자, 웬토로 공격력 올려가지고 파괴하고, 이놈의 효과는 무효기 때문에 포티아랑 가토스를 돌려받는다. 그리고 다시 버스터 블레이더가 나오는데 지금 저희 쪽에 강제로 드래곤으로 만들어지지 않아가지고 억제력이 없어요. 자, 그리고 웬토의 숨겨진 효과 데미지 계산 시에 800을 올리고요. 자, 메테오라곤의 숨겨진 효과 공격력을 200을 올리고, <laughs> 자, 몬스터 효과 무효되고요. 이대로 전부 다 전투 파괴. 이게 정보의 불균형이고 이게 워크라이즈. 감히 battle phase에 진입을 해가지고 전투를 해? 그러니까 이거는 덱을 저렇게 짠 게 잘못이에요, 저거는. 자, 메테오 덱 대 진짜 메테오. 그리고 좀 뭔가 이상한 메테오가 있어요.
뭐 얘네 뭐 전개하는 거에 다 뭐 알 것 같으니까는 넘길게요. 뭐, 자, 뭐예요 이건? 이게 뭐야? 이게 별 희한한 애가, 아, 이런 식으로 파괴한 다음에 전개하는구나. 헤론드로 필마. 그럼 주라기 월드가 나올 거. 그러면 지금 묘지에 주락 아스테로가 한 마리가 있고 끝이네요? 자, 뱀 메테오 떨어지고요. 야도사사 나오고 그 뒤부터는 모릅니다. 뭐야, 묘지에서 특수한다고요? 얘 근데 효과가 무효인데? 아, 렌탈 덱으로 의심돼요. 아,
아니 비루는 이미 5턴 소환이 지났다라면서 조조 드립 치려 했는지 안 썼네.
그러게요. 아예 안 쓰셨네요. 그냥 오히려 버리는 코스트로 썼어요 지금. 자, 메테오 한번 떨어져가지고 다 파괴. 자, 이러면 또 메테오 떨어져가지고 필드가 한번 또 청소가 되는데, 토큰 2개 나오고 발동. 아, 미세라 맞아가지고. 아, 맞네. 여기 미세라 제외됐었네요. 자, 근데 지금 토큰이 특수될 때마다 계속 메테오가 떨어져요. 자, 이대로 엔드 됐는데 메테오를 3번 쳤기 때문에 더 이상 기회가 없을 거란 말이에요. 남은 건 이거밖에 없어요. 어이? 아, 얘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군요. 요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야, 얼마나 필드 싸움이 안 될 것 같으면은 니비루를 부활시키냐.
명세계가 아무리 범부라도 그냥 토큰에 쓰는 건 미련한 거 아니니?
전부요. 그냥 아예 모르는 것 같은데, 그냥 약하다고 방심했다가 아니라 그냥 아예 명세계라는 것 자체를 모르는 것 같은데, 뭐 우리라고 명세계를 알까요? <laughs> 나도 명세계 잘 몰라요. 야도사스 나오고, 야, 뭐 좀 해보려고 하니까 도망가네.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이미 메테오를 다 써가지고 할 게 없어요. 12시는. 응?
솔직히 개사기 마법카드 있어도 아무도 관심 없는 그 종족.
혹시 몰라요. 진짜. 아, 이게 참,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잠재력은 진짜 높은 카드인데, 스네이크 레인이. 그럼 이러면은 진룡왕의 묵시록을 세트하려나? 아이고. 근데 능흑석이 지금 온전히 발동된 상태가 아니에요. 아, 진룡왕의 부활. 근데 부활할 만한 애는 아무것도 없어요. 진룡기병 다스의 메타트론. 이러면 하나, 둘, 세 개를 다 먹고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러면은 몬마함을 다 먹고 나왔기 때문에 어떠한 효과도 받지 않아요. 어떠한 효과도. 오직 이거 그 전투로만 얘를 치워야 되는데. 근데 얘가 아무리 이게 내성이 있다고 해도 검황님은 묘지에서 이런 거 지속 함정을 보내고 지속 애들을 보내면서 견제라도 할 수 있지. 이거는 아니, 얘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니깐요.
근데 견제 없이 그냥 있는 건 그냥 샌드백 아님?
예. 그니까요. 지금 이 상태에서 매그너 캐리어로 패 하나 버리면서 하나 합체하고 또 하나 합체하고 패 버리면서 어? 아, 이런 식으로 패수급으로 하시는군요. 어? 5레벨 3개? 어? 아, 이거 반사 데미지!
자, 그리고 얘는 전투로 파괴 안 되고 이걸로 반사 데미지를 계속 줄 건데, 아, 이러면은 아, 그리고 5레벨이 아니라 1레벨로 조절했구나. 5레벨 세체가 아니라 알팡으로 해가지고 그 알팡 레벨로 전부 다 바꿨어. 그런 다음에 1레벨 엑시즈 해가지고 근데 이거 레이팅에서 테스트 중이라고 하셨는데, 근데 섬도 앤틱은 예전에 굴린 적 있지 않나요, 다들? 은근히 유명한 덱인데. 와, 슬레이 2장? 걔 누구였지? 슈라이그였나? 부케팔로스였나? 그 누구였죠? 걔 여기에 그 보내시면은 그 가루라 덤핑할 수 있는 그 링크 몬스터 누구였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걔 누구였더라? 그게 부케팔로스였나? 그쵸? 이분이 액덱에 부케팔로스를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넣었을 거거든요. 그렇지. 부케팔로스하고 가루라. 이게 다 전부 다 멜리스를 저격하려고 이런 식으로 덱을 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드로우를 이딴 식으로 쳐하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야, 이러고서 전개 이렇게 한 다음에 손패가 5장이 남은 다음에 야, 카드 한 장 또 수급하고 뒤에 카드 4장 깔려있고 이걸 어떻게 뚫었어요? 이걸 어떻게 뚫어? 일단 슬레이로 부케팔로스. 이러면은 내 템이 무효가 되겠죠? 아포라나 따이 뗐고 가루라 보낸다. 야, 그리고 얘네 또 제외되면 또 튀어나와가지고 또 이거 그 방패막이도 하고 아드도 벌고 함정도 세트하고. 야, 얘는 또 이거 유발이잖아. 근데 다 썼으려나? 되게 더 이상 함정이 남아있지 않을 수도 있고. 있네요. 아, 또 나오고요. 아우, 정말. 아, 얘네 볼 때마다 진짜 너무 끔찍해, 멜리스들.
이런 다음에 우라라가 기적적으로 우라라가 안 잡혔어요. 12시가. 보통 이런 식으로 드로우를 많이 보면 우라라나 그런 거 패트랩이 꼭 껴있기 마련인데 우라라가 안 잡혔어요. 야, 그 와중에 이거 다크골렘도 제외됐어? 야, 이게 1드로우가 우라라라고? 드로우 하시고, 아, 그나마 포트리스 드로우 된 다음에 스태츄 특수기회가 남아있어가지고 그나마 살았네요. 이제 다크골렘 발동해가지고, 나는 근데 항상 여기가 헷갈려. 여기부터 뭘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저거는 괜찮아요. 자, 이러면 카자 나와가지고, 야, 얘네 수비력이 300이네요. 자, 그리고 얘는 몬스터 효과를 받네요. 탱커로 그러면 다시 부활시킨다. 어쨌든 정규 소환을 거친 거기 때문에, 아, 제발 좀. 이러면은 발리스틱으로 기어타운 가져온 다음에 깔고 공격력 0으로 만들고, 아, 그런 식으로 할 거구나. 그 다음에 기어타운으로 골렘 다시 특수한 다음에, 와, 자, 이대로 그러면은 여기다 다 박으면은 끝. 와. 아, 근데 이 역겨운 것들을 이기려고 패를 이렇게 잡아야 된다고? 야, 진짜 불합리하다. 아르테미트 슬레이 두 번에다가 1조까지 써가지고 겨우겨우 전열을 무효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후열을 하나하나 밟으면서 겨우겨우 뚫어내야지만 그 다음에 비로소 전개 기회가 나온 다음에 그렇게 해서 전개해가지고 이긴다고? 와, 야, 이거 어쨌든 X 이것만 통과되면은 X가 가진 깡파워는 얘는 진짜 센 것 같아. 야, 이런 식으로 전개만 초반에 잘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안 잡혀서 문제지. 자, 필마 세트하고 필마 발동하고, 휘바듀가 아니네요. 바로 데드네이더. 이런 다음에 여기서 휘광룡. 아하, 일반적인 흔한 라이제올. 이걸로 멈추면은 가만히 있지 않는데. 아, 근데 이거는 크로스로 막는다. 메타비트였구만. 이거는 상대 라이제올 잡아 먹으면서 나오려고 하는 그런 거죠. 자, 지금 라이제올 뭐 별거 안 했는데 한 대만 더 때리면 끝나요. 아, 얜 또 그 와중에 지명자 맞고. 에? 아니, 야, 이게 뭔 덱이냐? 크샤에, 파키에, 낙인에, 뭔 덱이에요? 휘광룡 세이퍼트? 자, 일단 알비온 막았고. 자, 이거 살려두면 위험하죠? 이건 게임 포기죠? 그렇지, 이건 게임 포기죠. 그냥 이미 마음이 꺾였어. <laughs> 잠깐만, 이분 이거 두 개로 어라이즈 보여주고 게임 끝내려고 해요. 왜 못 끝내요? 설마 여기에 데미지가, 아이고, 이거는 퍼포먼스가 돼버렸구나. 아, 데미지 0이구나. 몰랐네. <laughs> 아, 저쪽 거를 먹어버리네. 그럼 저쪽 거 또 먹고, 아, 그대로 끝.